낚시나 하자. 아유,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있어야지. 내가 무능해가지고 내가. 과연 뭐가 걸릴까? 정말 오래 걸리네. 아마 이 정도쯤 되면 걸려야 하는데 왜 안 나올까? 나와야지. 그치? 하, 이거 먹고 죽으라고? 삑! 아무튼간 마지막이야. 설마 복어가 한 마리 더 나오면 나 진짜 이거는 어쩔 수가 없지. 자, 뭐가 나올까요? 뭐가 나올까? 뭐가 나올까? 아, 계속 독 때문에 아픈 게 이게, 연어가 걸렸어. 다행이다. 죽지 말라는 거구만. 아주 좋아. 짝 좀 해라, 이씨. 8초나 남았네. 아우, 어쩌다가 복어가 걸렸냐. 진짜. <laughs> 어이가 없다.